나의 예배에 불어오소서. 성령님 오소서.
지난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로 복받는 비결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엘리바스는 욥이 고난을 당하는 이유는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숨겨진 죄가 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하나님과 먼저 화목하고 평안하면 하나님의 복이 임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복이라고 하는 말의 뜻은 히브리어로 아슈레인데 이 뜻은 행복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행복한 삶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과 화목해야 한다고 엘리바스는 말합니다. 화목이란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소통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과 소통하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되겠습니다. 또한 기도로 가까이 하고 예배로 가까이 할 때 우리 인생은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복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의 교훈을 받고 그 말씀을 마음에 잘 간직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치 보물상자를 간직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마음속 깊은 곳에 간직하고 새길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의 인생을 행복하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 엘리바스의 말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으려면, 즉 우리의 인생이 행복한 삶을 살아가려면 23절을 오늘 새 번역으로 번역되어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능하신 분에게로 겸손히 돌아가면 너는 회복될 것이다.
욥이 동방의 의인이요 동방의 큰 부자였지만 하루아침에 재산을 잃고 자녀를 다 잃고 그리고 질병에 걸려서 자신의 몸을 기아로 긁는 그러한 거지 같은 신세가 되었습니다. 욥기서 1장 1절에서 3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의 소유물은 양이 7,000마리요 낙타가 3,000마리요 소가 500겨리요 암나귀가 500마리며 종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욥이 하루아침에 집안이 가산이 풍지박살이 난 것입니다. 13절에 보면 욥의 자녀들이 맏아들의 집에서 음식을 먹고 있는데 이 스바 사람들이 쳐들어와 가지고 칼로서 종들을 다 죽이고 이 사람만 혼자 피하여 왔다고 말합니다. 그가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달려와서 말하기를 하늘에서 하나님의 불이 떨어져 가지고 양과 종들을 다 살라버렸다고 말합니다. 그 말을 하자마자 또 갈대아 사람들이 습격하여서 낙타를 죽여가지고 자신만 피해왔다고 말합니다. 또한 그가 말하는 동안에 맏아들의 집에서 포도주와 음식을 먹는데 태풍이 불어가지고 청년들이 다 죽고 자신만 홀로 피해왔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이런 상황을 뭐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야말로 엎친 데 덮친 격이요 하루아침에 재앙이 임한 것입니다. 누구든지 순식간에 가정에 이런 불행이 닥치면 낙심할 수밖에 없고 주저앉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욥은 이런 상황 속에서도 욥이 유명한 고백을 하지요. 21절에 보니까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와 싸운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받으실지니다. 이렇게 욥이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아니했다라고 말합니다. 이런 욥을 보고 있던 그의 아내가 욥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차라리 당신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시오.
이때도 욥이 2장 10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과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재앙을 받지 아니하겠느냐 라고 하면서 이 욥이 자기 입술로 절대로 하나님을 원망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욥의 신앙이 튼튼하고 무너질 것 같지 않았던 이 욥의 신앙에 변화가 왔습니다. 욥기서 3장에서부터 보면 욥이 더 이상 이 고난에 대해서 더 이상 참을 수가 없고 한계 상황에 다다른 것 같습니다. 욥기서 3장부터 보게 되어지면 이 욥이 이제 뭡니까? 하나님을 원망하기를 시작합니다. 자기가 차라리 이 세상에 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했다. 내가 태어난 날을 저주한다 라고 하면서 이 욥이 원망하기를 시작합니다. 이러한 원망에 대해서, 이러한 비탄에 대해서 욥의 친구들은 욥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원망하지 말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 말씀에 보게 되어지면 엘리바스라고 하는 사람이 너가 하나님께 회개해야 된다 라고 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이 엘리바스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원망하는 욥에게 내가 예전에 하나님의 축복을 회복하려면 첫째로 하나님을 원망하던 자리에서 벗어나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욥기서 19장에 보면 욥은요, 이렇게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어떻게 원망하냐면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철저하게 소외시켰다. 하나님이 자기 앞길을 막고 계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의 그 희망을 마치 나무를 뽑듯이 완전히 뽑아버린다고 하면서 이 욥이 하나님이 자신을 버렸다라고 한탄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원망하는 욥에게 엘리바스는 하나님께로 회개하고 돌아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너는 예전처럼 행복한 인생을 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회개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지금까지 하나님을 떠났던 곳에서 180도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원망하고 떠났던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그의 마음이 돌아오는 것이 회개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났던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을 행복하게 하시겠다는 그러한 말씀인 것입니다. 누가복음 19장 1절에서 10절에 보면 유명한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난 사건이 있죠. 거기 보면 이 삭개오에 대해서 성경은 세리요 부자라. 그런데 이 삭개오가 사람들에게 인정받지를 못합니다. 그 당시에 세리와 창녀는요, 유대인들에게 멸시의 대상이었어요. 그래서 이 삭개오는 언제나 왕따였습니다. 하지만 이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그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뽕나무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올라갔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뽕나무에 올라가 있는 삭개오에게 삭개오야 내려오라. 이 삭개오가 예수님의 음성에 너무 반가워가지고 이 삭개오가 내려와서 여러분들 이 삭개오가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안내하지 않습니까? 아마 모르기는 이 삭개오가 예수님을 위해서 아마 진수성찬을 차렸을 것입니다. 식사를 하면서 예수님께서 이 삭개오에게 무슨 말씀을 했는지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삭개오의 회개에서 알 수가 있죠. 이 삭개오가 예수님 만난 이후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예수님, 제가 제 재산의 절반을 딱 떼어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남의 것을 토색한 일이 있으면 제가 4배나 갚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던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 사람도 이제부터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1907년에 평양에서 대부흥운동이 일어났습니다. 그때 주 강사가 여러분들 길선주 목사님이셨는데요. 이 길선주 목사님이 자신이 이 평양 대부흥에서 자기가 회개를 했습니다. 무슨 회개를 했냐면 이런 회개를 했어요. 여러분들에게 제가 고백할 것이 있습니다.
제하고 가장 친한 친구가 죽으면서 저에게 자기가 평생 모아놓은 돈을 주면서 자기 부인과 자녀들을 잘 관리하라고 그렇게 맡겨준 돈인데 제가 그 돈을 갖다가 제 주머니에다가 집어넣습니다. 예? 그러면서 이 길선주 목사님이 수천 명 성도들 앞에서 회개하는 거예요. 이로 인해서 평양대부흥회가 회개운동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전국적으로 회개운동. 사람들이 나와서 그 부흥회 때 저는 첩을 두었습니다. 이제부터 첩을 청산하겠습니다. 저도 남의 것을 도적질했습니다. 남의 것을 갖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별의별 회개운동이 평양대부흥성에서 일어났어. 이 회개운동이 전국적으로 퍼졌어. 여러분들 한국의 부흥의 역사를 이루게 되어진 것입니다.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탕자의 비유가 있습니다. 거기 보면 둘째 아들이 자기 아버지에게 자기 아버지가 죽지도 않았는데 자기에게 돌아올 재산에 얼마를 달라고 그러죠. 그리고 그 재산을 가지고 먼 나라로 가서 거기에서 그 재산 가지고 허랑방탕하고 다 소비하다가 그의 인생의 마지막에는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로 자기의 배를 채우는 그러한 아주 밑바닥까지 떨어졌을 때 그가 거기에서 자기 아버지를 생각하게 됐습니다. 내 아버지 집에는 먹을 것이 많고 품꾼들도 먹을 것이 많은데 나는 여기서 줄여주는구나. 그러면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고 싶지만은 갈 수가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아버지에게 자기의 재산을 다 미리 달라 그래가지고 나와서 이렇게 다 허랑방탕해서 다 탕진해버렸기 때문에 무슨 낯으로 그 아버지께 돌아가겠어요? 그런데 이 탕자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 내가 아버지 집에 돌아가는 길은 내가 아버지의 아들이 아니라 하나의 품꾼으로 아버지에게 써달라고 하면 아버지가 받아주시지 않겠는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용기를 내어서 이 탕자가 아버지의 집으로 드디어 결단하고 돌아갑니다. 그때 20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
아버지는 그날부터 아들이 돌아오기만을 기다리고 계신 것이죠. 멀리서 보니까 추한 몰골에 옷도 남루한 옷차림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그게 분명히 자기 아들이 틀림없어요. 아버지가 먼저 아들을 발견하고 달려가서 내 아들, 아들아 그러면서 품에 안고 그 아들을 자기 집으로 들여서 목욕을 시키고 좋은 옷을 입혀드리고, 예? 그 다음에 뭡니까? 손에다가 가락지를 끼워주고 잔치를 열어서 그 아들을 환영했다고 하는 그런 내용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24절에 보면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이 탕자는 자기를 품꾼으로 맞아주기만을 바랬는데 아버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그 아들을 아들로서 상속자로 맞아주신 것입니다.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완전히 회복된 것이죠. 이게 회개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사무엘하 24장에 보면요, 다윗이 승승장구합니다. 그 앞에 보게 되면 전쟁할 때마다 이기는 거예요. 땅이 넓어졌어요. 그래서 이 다윗 임금이 자기가 점령한 땅을 조사해서 인구조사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하 요압 장군에게 인구조사를 시켰어요. 요압이 그 다윗이 점령한 땅을 다 돌아다니면서 인구조사를 했습니다. 그런데요, 이 인구조사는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을 이 다윗이 알면서도 인구조사를 했기 때문에 다윗의 마음이 꺼림칙했던 것입니다. 다윗이 인구조사를 한 것은 자기의 힘을 과시하기 위한 것입니다. 자기가 왕이기 때문에 이것을 과시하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했는데 이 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선지자 갓을 통해서 세 가지 재앙을 내렸습니다. 재앙을 주고 그 세 가지 재앙 중에서 한 가지를 너가 선택해라. 그렇게 얘기했어요. 선지자 갓이 와가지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7년 기근을 주겠다. 내가 싫어하는 인구조사를 했기 때문에 너에게 7년 기근. 둘째는 다윗이 석 달 동안 원수들에게 쫓겨다니든지, 마지막으로 이 다윗 왕국의 그 땅에 전염병이 사흘 동안 임할 것인데 이 세 가지 중 한 가지를 다윗에게 택하라고 이 선지자 갓이 이야기합니다. 이때 다윗이 자기는 세 번째 것, 사흘 동안 이 다윗이 차지한 그 땅에 전염병이 임하는 것을 선택하게 되는데, 여러분들 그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요 무려 사흘 동안 전염병으로 7만 명이 죽습니다. 7만 명. 그리고 난다 그래도 이 전염병이 끊치지 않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이 다윗의 죄를 사해 주기 위해서 한 가지 방법을 알려주는데 그것은 뭐냐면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하나님 앞에 단을 쌓으라고 얘기합니다. 이 아라우나가 다윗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하나님 앞에 왕이 제사를 드리신다니까 제가 타작마당도 드리겠습니다. 또 제사를 드리려면 소가 있으니까 소도 드리겠습니다. 또 땔감도 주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걸 거절합니다. 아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내 죄를 속죄하기 위해서 제사를 드리는데 왜 네 재물 가지고 하겠느냐? 내가 이 땅을 다 사겠다. 그래서 이 다윗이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을 사고 그리고 다 소도 사고 다윗이 50세겔로 다 사가지고 하나님 앞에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날로 이스라엘 땅에 유다 땅에 여러분들 재앙을 다 그치게 하셨습니다. 자, 이것이 뭐냐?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께 돌아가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났던 것이 무엇입니까? 새해는 하나님께로 돌아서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우리를 하나님을 떠났던 그 어떤 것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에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내 장막에서 불의를 멀리 버리라, 그리하면 다시 흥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불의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보실 때 옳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떳떳지 못한 삶입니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입니다. 창세기 35장이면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복을 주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하나님은 야곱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베델로 올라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야곱이요, 그 34장에 보게 되어지면 34장에서 너무나 오랫동안 머물러 있습니다. 그것이 어딥니까? 세겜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이 세겜에서 야곱은 오랫동안 머물다가 자기의 자녀 딸 디나가 세겜에게 강간을 당하는 그러한 엄청난 일을 당하고 난 이후에 이 야곱이 깨닫게 되어지는구나. 깨닫게 됩니다. 아, 내가 베델로 올라가야 되는데 내가 여기 세겜에서 너무 오래 머물러서 내 자녀가 이렇게 이방 사람들에게 수치를 당했구나. 크게 깨닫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야곱의 딸 디나가 왜 그런 일을 당했습니까? 이 세겜이라고 하는 지역은, 여러분들 그 지역은 이방 문화가 있는 곳입니다. 그것은요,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타락한 것입니다. 사교 문화가 발달하는 것이요. 밤중에 여러분들 이방 문화 속에 이방 사람들과 같이 어울리다 보게 되어지면 여러분들 술 먹고 여러분들 춤추고 노래방 가고 이러한 세속적인 문화 속에서 자기도 자신도 모르게 오래 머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어디냐? 그게 바로 세겜입니다. 세겜. 예? 세겜. 이방 문화의 이슬비에 옷 젖듯이 동화되어가는 것도 모르고 결국 자신의 딸이 겁간을 당하고 난 이후에 야곱이 크게 깨닫고 더 이상 이 세겜에 머물러서는 안 되겠구나. 그리고 베델로 올라가자. 그런데 베델로 올라가기 전에 야곱이 어떻게 합니까? 세겜에서 물들었던 이방 문화를 다 그곳에 묻고 갑니다. 버리고 갑니다. 35장 2절에 보면 야곱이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어라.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다 이방의 문화와 습관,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들 우상들을 다 묻고 여러분들 벧엘로 출발하는 것입니다. 어느 가정에 심방하다 보면요, 예수님을 믿는 가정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과는 상관없는 그림들이 가정에 걸려져 있습니다. 어떤 집은요, 무슨 호랑이 그림도 있고요. 어떤 집은 액자, 좋은 액자에다가 무슨 한자로 된 뭡니까? 그러한 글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요, 예? 별 희한한 것들이 다 있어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수 믿는 가정은요, 예수님이 중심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그 가정에 가장 좋은 것에 붙어 있어요. 예수 믿는 가정인데 예수님 말씀은 찾을 수도 없고 세속적이고 세상적인, 어떤 집에 갔더니 술병을 갖다 잔뜩 수집해 놨어요. 그게 예수 믿는 가정입니까? 우리는 새해를 출발하면서 하나님이 싫어하는 습관이나 문화, 생활 태도를 과감히 새김에 묻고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벧엘로 우리가 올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을 우리 삶의 가장 좋은 곳에, 마음 깊은 곳에 중심에 모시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새해에 우리 가정에 복을 주시고 우리의 인생을 새롭게 하시고 우리의 인생을 아름답게 행복한 인생을 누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새해에는 여러분의 장막에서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불의를 멀리 하시고 겸손히 하나님께 돌아오심으로 여러분들의 인생이 행복한 인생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